맞거든요?
싸우고 있구나.
덤벼 이 새끼들아! 깜쳐봐봐! 내가 못 이길 것 같냐? 나 밤새도록 할 거야! 난 그렇다고 죽을 것 같냐?
까지는 올려야지 것 같은데.
키키키키.
나 죽지 않아. 오히려 소환해줘? 죽여.
뭐 먹어요?
어, 누가 이렇게
계란죽.
계란 뭐 야, 계란죽? 계란죽이 이렇게 씹힌다고? 이게 말이 되나?
아, 기... 어? 내가 아는 계란죽이랑 좀 많이 다른데 싶었어?
어, 그러니까 계란죽이 저렇게 씹히.
아, 얘들아 음식 좀 줘봐. <laughs> 얘들아 음식 좀 줘봐.
얘들아 나도 음식 좀.
<laughs> 왜 물음표야? 괴롭히는 건 실컷 괴롭히고 음식 하나 못 줘? 진짜 치사하다 진짜로. 에휴, 음식도 하나 안 주고 도발했다고 음식은 안 줘? 치사하다 치사하다. 싸가지 없는 놈아.
어, 여기
야.
지주가 아니라 지금 밤이잖아요.
야, 오라마. 야!
완전 못
이 새끼야!
어, 들어가서 설정을 해야 돼, 설정을.
아, 설정을?
어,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.
야, 어. 아, 그
그 디코 채널 보면은 소통해요에 있어.
죽을 뻔했다. 아, 야, 애들 무섭다. 다들 조심하세요. 공중부양 시켜놓고 스켈레톤 세 마리 소환하네? 와, 진짜 죽을 뻔했네.
난 할 수 있어.
어, 저기 워든 지역인데 가면 안 돼. 죽어. 님들이 죽일 거잖아.
할 수 있어.
거짓말 치지 마. 워든 지역 갔을 때 디버프 계속 걸어서 죽일 거잖아. <laughs> 그래, 다른 방은 디버프 걸리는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 우리 방은 왜 이렇게 잘 들려? <laughs>
너가 잘해서 그래.
맞아. 디버프 굳이 안 걸어도 애가 어차피 숨이 거의 다 넘어가고 있는데 디버프를
어.
아.
뭐하러 걸어.
아, 그런 거야?
<laughs> 이미 숨이 숨이 넘어가가지고 애가 죽는 상황 이러고 있는데 거기도 뭐하러 디버프를 걸어.
어, 잘해서
아하.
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구운 감자, 구운 감자 세 개.
애정한다니까.
오라마, 감자 세 개 안 들어왔어. 오라마, 감자 세 개 줘. 이렇게. 오라마 온 김에 좀 버려줄래? 아, 땅바닥에 버리기 좀 서버 렉 걸릴까봐. 감자 달라고, 감자. <laughs> 아니, 구운 감자인데 생감자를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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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룰렛이 구운 감자인데 생감자를 주고 가면 어떡해. 아, 운영자가 이게 안 친절한데요?
이게 오십 층 혼자 살면 안 되거든요. 집주인이 제일 높은 데 살아야 입주자분들이 어떤 삶을 사는지 제일 위에서 내려다 봐줘야 이게 에이에스 필요할 때도 빠르게 데려온다니까요. 그 입주자보다 이 그 주인님이 밑에 있으면 안 된다니까. 집주인은 원래 제일 높은 데서 사는 거거든요.
아유,
말 잘한다 파니.
아까 뭐 오십 층 가고 싶다 그랬던 것 같은데.
<laughs> 내가? 아니야.
<clears throat> 이왕 사는 거 백 층 어때?
육삼 빌딩도 나쁘지 않아.
요즘은 롯데타워가 대세니까.
아, 잠깐만.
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
아, 숫자가 불편한데요? 좀 내려주실 분? 아,
진짜 불편하니까 올려야지, 올려야지.
아, 시작해야겠다.
좋겠다.
와, 저
멋지지? 끈가.
상자 두 개 겹쳐있는데 맞돌인 것 같다고? 너 나 죽이려고 하지? 아, 저거 맞돌인데, 맞돌일 것 같아. 내가 봐도. 야, 근데 무서운 건 어떡하냐? 나 여기까지 올라가. 이 정도면 워든도 못 때리니까 재생 포션 하나 먹고 밥 미리 채우고 빠르게 땅땅 먹고 올라오는 거? 맞돌이 구라지? 야, 맞돌이 구라지 너. <laughs> 너, 이 새끼. 백 퍼센트 드랍이 아니긴 한데 여섯 개? 열두 개 캐야 되지? 가보자. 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, 열 개만 캐면 되는구나. 눈치챘군. 야, 교묘하게 안 알려줄라 그랬어? 우리 애들 이렇게 독한 애들 아니었잖아. 무슨 일이야. <laughs> 아니, 님들 그런 사람들 아니었잖아. 님들 왜 그래? 안 그랬잖아, 나한테. 나한테 늘 친절했잖아.
세상이 그렇더라고요.
저기 혹시 버프 디버프면은 뭐가 있나요?
예. 공지사항에 적혀있어요. 이코방 안 봤네. 에휴.
<laughs>
언제 올려놨는데.
기억이 안 나서 전 사실 그런 걸 궁금해하지 않는데 애들이 물어봐가지고.
에휴.
에휴, 어딨지?
까마가 너 보고 에휴 한 거야.
디버프. 나는 애들한테 에휴 넘긴 거야.
쟤 뭐야?
<laughs> 에휴 애들아. 그래 궁금해하니.
걔도 신기해 보면.
응. 어, 쟤, 아, 나는, 난 까망씨가 세상에서 제일 어려워. 어, 나랑 정 반대 부류인 것 같아.
아니, 나는 이제 그 딜을 넣었을 때 대부분이 이제 똑같이 받아친다거나 아니면 맞고 아파한다거나 이 두 가지 부류를 봤는데 그게 뭐야? 하는 부류는 처음이야. 전혀 전혀 타격받지 않는 스타일. <laughs>
어, 난 까망씨랑 친해질 수 없나 봐. <laughs> 어, 난 까망씨 말을 <laughs> 어, 이해하기가 어렵네? 우리 좀 더 서로를 알아가 보아요.
좋아요.
살짝 착한 투디 같아.
아니야, 약간 멍청한 이경이 같기도 하고.
<laughs> 저 안 멍청해요.
<laughs>
이게
<laughs>
루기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
어, 그치.
아, 루가!
아, 잘못 눌렀다.
잠시만, 나 루기한테 욕 좀 하고 올게. 야, 야, 일로 와봐. 죽고 싶냐?
루기님 감사합니다.
아! 루기님께서 서른네 개 감사합니다.
아, 좋아요?
고맙습니다. 아, 루기 뭐라 하려 했는데 안 해야겠다.
휴.
아니야.
우리 팬단 이름 정하려 하는데 추천해줘.
팬덤 이름? 기루기. <laughs>
감소 한 개.
아, 한계 감소 때문에. 아. 근데 기루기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도. 우리 우리 팬덤 이름이 요망이거든? 우리 요정 망나니당이란 말이야. 그래서 기린 해가지고 기루기 해도 되지 않아? 기루기 괜찮은데. 의외로 입에 착 감기지 않아? 원래 입에 착 감기는 게 좀 괜찮은 거야.
석탄을 캐면서.
결국에 거점을 오픈하네. 아, 이게 이렇게 밝혀질 줄이야. 자꾸 집 주변으로 가는 거야, 내 집 주변으로. 아니 이걸 말할까 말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다가
야, 근데 연배 이 정도면 못 찾아오는 게 맞아. 어, 니,
아, 좋은 게 좋은
아, 그니까
뭔,
거라고.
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를.
야, 이렇게 해놓고 지금 네 마법 부여대를 쓰라고 해놓으면은 안 찾으라고 하는 게 맞지 않냐?
여, 여, 여기 적어놨어. 공익을 위해 남기고 갑니다. 우리 다른 사람을 위해서 계속 가져가지 맙시다.
아니, 아니 뭐 이거는 근데 이 정도면 그냥 너 혼자 쓰겠다고. <laughs>
<laughs>
진짜 이거 공익 맞아?
아, 공익이야.
그래.
<laughs> 아니 이거 공익 아닌데?
아니 나는 공익이라고 하길래 아 공익?
아니. <laughs>
이렇게 생각했는데 전혀 공익이 아닌데 지금.
<laughs> 아니 이게 보시면은 그, 그 여기가 이제 그 마이너스 이십오잖아요.
예예.
그래가지고 이제 그 하다 보면은 이제 보여요. 예, 보이기 때문에.
마이너스 이십오까지 어디로 바꿔가야 저도 공익을 쓸 수 있나요?
눈앞이 캄캄해 보이지 않아 미래가 볼 수가 없어 내 미래.